우리가 복숭아 먹으면은 알러지 나타나듯이 돼지고기 먹으면 불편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음식을 먹음으로써 내가 불편하니까는 나는 이 체질이 맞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의 백십 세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제중한의원 원장 구환석입니다. 어, 체질에 따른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이 실제 존재하는데요. 하지만 그 음식을 먹음으로써 내가 불편하니까는 나는 이 체질이 맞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절대로 그것이 기준이 될 수는 없어요. 돼지고기가 맞는 체질이 있고 안 맞는 체질이 있다, 이거는 사상 체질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돼지고기 특유의 어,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는, 우리가 어, 복숭아 먹으면은 알러지 나타나듯이 돼지고기 먹으면 불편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돼지고기가 맞으니까 나는 뭐 소양인이고 불편하니까는 소음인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는 없다. 하지만 어, 홍삼은 얘기가 다릅니다. 홍삼은 약이기 때문에 기운이 나는 사람과 불편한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체질 감별하는데 힌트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인삼을 드시니까 내가 기운이 나더라. 소음인 중에서 일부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소음인이라고 해서 다 항상 인삼, 홍삼이 몸에 좋은 것은 아니에요. 건강할 때는 인삼, 홍삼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죠. 모든 소음인이 다 어, 인삼이 맞는 것은 아니지만 인삼이 좋다고 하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소음인일 확률이 높습니다. 반드시 그렇다는 게 아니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어, 저 같은 소양인도 인삼을 잠시 잠깐 먹으면은 그래도 괜찮아요. 기운도 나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복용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피부 트러블, 피부가 건조해지고, 어, 백반증 걸린 소양인들이 홍삼 먹고 발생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아무튼 음식을 가지고 내가 이 음식을 먹으니까 어, 내가 좋더라 안 좋더라, 이게 예, 체질의 감별 기준은 될 수가 없다. 이상입니다.